북한이 우리 군의 전력 증강 사업을 북침 전쟁 준비라며 비난하고 있다. 대외선전 매체 통일의 메아리는 18일 군사적 대결 기도의 뚜렷한 발로라는 제하의 보도를 통해 지난 3월 31일 남조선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이 134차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라는 것을 벌려놓고 앞으로 추진할 무장 장비 도입 및 개발 사업에 천문학적 액수의 혈세를 탕진하기로 심의 의결하였다고 지적했다. 앞서 군 당국은 제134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고 3조 1,700여 원을 투입해 아파치급 대형 공격 헬기 36대를 추가로 도입키로 했다. 우리 군은 2012에서 2021년 대형 공격 헬기 1차 사업을 통해 AH-64 이아파치 가디언 헬기 36대를 전력화한 바 있다. 또 이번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는 신형 이지스 구축함 세척 건조와 GS 유도폭탄 부족량 확보 등을 심의 의결했다. 이에 대해 해당 매체는 세계적인 대유행 전염병 사태로 하여 남조선에서 경제위기가 더욱 고조되고 생계가 막막한 주민들의 원성이 어느 때보다 높아가고 있는 때에 남조선 군부가 북침 공격을 위한 첨단 무장 장비 개발 및 반입 책동에 더욱 열을 올리고 있는 것이야말로 우리 공화국을 겨냥한 군사적 대결 기도의 뚜렷한 발로라고 주장했다. 특히 민생은 안중에도 없이 천문학적 액수의 혈세를 탕진하며 무력 증강 책동에 매달리는 호전 세력들의 평화 파괴 책동에 남조선의 각계층 인민들이 분노를 터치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고 강조했다. 북한 대외용 주간지 통일신보 역시 17일 변함없는 동족 대결의 광기란 제목의 기사에서 우리 군의 군사력 증강 계획을 변함없는 동족 대결의 광기라고 비난했다. 지난 14일에도 북한은 선전매체를 통해 남조선 군부가 막대한 자금을 탕진하며 벌이는 무력 증강 소동에 저희는 저들이 지금껏 추구해 온 북침 전쟁 준비를 더욱 다그치려는 데 있다며 이런 무력 증강 소동은 실로 간과할 수 없는 무분별한 망동이라고 반발했다. 이 아파치 헬기 훈련 반토막 소식에 더 서러운 해병대. 육군이 수조원을 들여 전차 킬러로 불리는 미국산 최신 공격 헬기 아파치 36대를 도입했지만 정작 사격 훈련은 2018년 남북 정상회담 이후 절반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국민의힘 신원식 의원실이 국방부로부터 제출받은 육군 아파치 헬기 사격 훈련 현황에 따르면 2017년 13회 지상 10회, 해상 3회, 2018년 12회, 지상 9회, 해상 2회였던 훈련 횟수가 2019년엔 6회, 지상 5회, 해상 1회, 2020년 5회, 지상 4회, 해상 1회로 반토막이 났다. 그런데 국방부는 오는 2028년까지 3조 1,700억 원을 들여 아파치 헬기 36대를 추가 도입하기로 지난달 결정한 상황이다.
신 의원은 훈련도 하지 않을 최신 헬기를 왜 자꾸 사기만 하려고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했다. 그런데 해병대도 헬기 문제로 고민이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26일 서욱 국방부 장관 주재로 제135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 이하 방추위를 열어 해병대 상륙공격 헬기 사업추진 기본전략을 심의 의결했는데, 해병대 헬기 확보 사업은 국산 헬기 마린온의 무장을 달아 상륙공격 헬기로 개조 개발해 운용하기로 한 것이다. 올해 해병항공단을 창설하는 해병대는 미국 바이퍼 AH-1Z와 아파치 H-62 등을 구매해주길 희망해왔다. 이승도 전 해병대사령관은 작년 국정감사에서 기본적으로 해병대가 요구한 것은 공격 헬기였다. 기동 헬기에 무장을 장착한 것이 아니라 기동성과 생존성이 우수한 헬기를 원한다. 마린온의 무장을 장착한 헬기가 아니다 라고 소신 발언을 하기도 했다. 특히 미 해병대가 운용하는 바이퍼는 해상 부식 문제 등에 있어서 이미 검증을 마친 공격 헬기다. 무장 능력뿐만 아니라 기동성 등에서 마린온과 비교가 되지 않는다. 사상자가 많이 발생하는 상륙작전을 수행하기 때문에 생존성이 우수한 헬기를 요구하는 것이다. 해병대 관계자들은 육군의 아파치 헬기 사격훈련 반토막 사태에 대해 말을 아끼고 있지만 예비역 장성들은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제대로 훈련할 수 있는 부대에 제대로 된 헬기를 사달라는 것이다. 일부 방사청 관계자는 무장형 국산 헬기 개발 결정에 대해 해병대의 성능 요구 RC에 맞춰서 국산 헬기 결론을 낸 것이라며 불만이 있다면 애초에 성능 요구를 잘못 낸 것부터 되돌아봐야 한다고 한다. 그러나 해병대 관계자는 소수군으로서 예산을 새로 편성받는 게 어렵기 때문에 수년 전 일단 사업부터 통과시키고 보자는 뜻으로 RC를 너무 높게 잡지 않았다고 했다. 3, 7년 뒤면 아파치급 헬기 84대, 이지스 구축함 6대 보유 계획. 우리 군이 2028년까지 아파치급 대형 공격 헬기와 이지스 구축함을 추가로 도입한다. 사업이 완료되면 우리 군의 탄도미사일 요격 역량과 대북 억지력이 대폭 향상될 전망이다. 2028년이면 AH-64E 가디언 아파치급 헬기 보유 대수 세계 3위. 지난 3월 31일 화상으로 열린 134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 이하 방추위에서는 대형 공격 헬기 2차 도입 사업, 광개토급 배치 후속함 건조 계획, 2000파운드 907kg GS 유도폭탄 구매 계획, 해상용 근접 방어무기체계 CWS 개발 기본 계획, K1 2원 전차 성능 개량 사업 기본 전략 수정안, 소해 헬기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을 심의 의결했다고 방사청이 밝혔다. 이 가운데 대형 공격 헬기 2차 사업과 광개토3 배치2 후속함 건조 계획이 가장 주목받았다. 방사청은 이번 방추위에서는 대형 공격 헬기 2차 사업을 해외 구매로 추진하는 방안을 심의 결의했다면서 2022에서 2028년까지 약 3조 1,700억 원을 들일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1차 사업을 통해 2012에서 2021년 동안 약 1조 9천억 원을 들여 AH-64E 헬기 36대를 전력화했다고 방사청은 설명했다. 군 안팎에서는 2차 사업으로 AH-64E 아파치 가디언 36대를 추가 도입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군사 전문 매체들은 한국군은 최종적으로 84대의 AH-64E를 보유, 72대로 4개 헬기 대대를 편성하고 나머지 12대를 유지보수 교육용 등으로 활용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전했다. 72대만 돼도 미국 630여 대, 사우디아라비아 140대에 이어 세계 3위의 아파치 헬기 보유국이 된다. 여기에 주한미군이 운용하는 것까지 더하면 한반도에서는 100대 이상의 아파치 헬기가 북한군을 막게 된다. 2028년이면 이지스 구축함 6척 SM-3 도입 여부가 관건. 광개토3 배치2 사업은 2028년까지 3조 9,200억 원을 들여 이지스 구축함 3척을 추가 도입하는 계획이다. 현재 운용 중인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보다 탄도미사일 대응 및 대잠 작전 능력이 향상된 이지스 구축함을 확보하는 사업이라며 이 중 첫 번째 구축함은 올해 2월 건조를 시작했고 이번 방추위는 후속함 건조 계획을 의결한 것이라고 방사청은 설명했다. 광개토3 배치 II는 북한 탄도미사일 요격과 관련이 있다. 2016년 5월 연합뉴스는 오는 2023년부터 2027년까지 건조하는 세 척의 신형 이지스 구축함은 모든 SM 계열 대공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수직발사기 VSL을 갖추게 될 것이라는 정부 고위 소식통의 말을 전했다. 이 소식통은 신형 VS는 현재 해군이 쓰는 SM-2뿐만 아니라 SM-3와 SM-6 등 모든 SM 계열 대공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사거리가 500km에 달하는 SM-3는 미국과 일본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요격용으로 사용하고 있다. 사거리 240에서 460km인 SM-6는 초음속 순항미사일부터 단거리 탄도미사일 요격에 모두 성공한 신형 미사일이다. 즉, 북한 탄도미사일, 중국 초음속 순항미사일을 막을 수 있는 역량을 갖춘다는 뜻이다. 김정은 벙커 부술 대형 GS 유도폭탄 도입 근접 방어무기 자체 개발 계획도 의결 방추위에서는 이 밖에도 2000파운드 907kg 급 GS 유도폭탄 4차.